새로 취임한 박남춘 인천시장이 전임 시장 시절 추진된 상당수 사업에 대해 그 타당성을 다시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막 재정 위기를 벗어난 상황에서 과도한 재정 투입을 예방하자는 것입니다. 노승환 기자입니다.
유정복 전 인천시장은 재임 시절 오랫동안 진척이 없던 인천 가정동 재개발 지역에 인천시 제2청사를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인천도시공사를 비롯해 모두 8개 기관을 한데 모아 재개발의 기폭제로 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박남춘 인천시장이 새로 취임하면서 재검토 대상에 올랐습니다. 제2청사의 핵심인 인천도시공사 이전의 타당성을 다시 따져보기로 한 겁니다. 재검토 대상 사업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2청사 건립을 비롯해 송도 대규모 수변공간 조성, 서울 7호선 청라 연장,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 등 모두 9개입니다. 총 사업비가 10조 원이 넘는 만큼 인천시의 재정 전망을 반영해 사업 추진 시기를 조정하거나 일부 사업은 취소시키는 방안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사업 여부를 당장 결정하겠다는 게 아니라 재정에 무리가 없는지를 살펴보겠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으론 4년이라는 짧은 임기를 고려할 때 처음부터 사업의 타당성을 좀 더 구체적으로 꼼꼼하게 따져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MBN 뉴스 노승환입니다.